안녕하세요, 겜만자입니다. 오늘 플레이해볼 게임은 보글보글입니다. 버블보블이라고도 하죠. 저는 왼쪽에 있는 둘리같이 생긴 캐릭터로 플레이를 해볼 건데요. 오른쪽에도 누군가 갇혀 있습니다. 아, 저 혼자 풀려났네요. 저기 아까 본 그 친구입니다. 둘리를 이용해서 구하러 가줍니다. 가네요. 왜 가죠? 첫 판은 무난하게 적을 모두 가볍게 잡아줍니다. 과일을 참 좋아하는 공룡이네요. 다음 판입니다. 아까 그 친구가 다시 나왔네요. 다시 가줍니다. 가죠. 제가 좋아하는 다마고 스시가 위에 올라왔습니다. 없어지기 전에 빨리 먹어줍니다. 그리고 남은 과일들을 하나씩 먹어줍니다. 바나나는 못 먹었죠? 다시 나타났습니다. 저 친구. 구하러 가다가 밑에 빠졌는데요. 굉장히 위험하죠? 죽었네요. 그 친구 파란색 친구 때문에 죽었네요. 저 친구는 굉장히 화가 난 것처럼 보이는데요. 매우 위협적입니다. 잘 피해서 한 방 먹여줍니다. 또다시 바나나가 나왔습니다. 더럽게 먹기 힘들죠? 저 친구는 계속 등장하는데요. 죽었습니다. 자꾸 동전을 넣으라고 하는 거 보니 인앱 결제를 유도하는 것 같습니다. 주변에 저런 친구 하나씩 있으면 굉장히 골치 아프죠? 바나나가 계속 나오는데요. 저는 이제 바나나를 먹지 않겠습니다. 이번 스테이지는 굉장한 난이도를 자랑하는데요. 적들이 라인에 없는 틈을 봐서 잘 맞추어서 한 번에 잡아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위로 올라갈 타이밍을 잡아야 하는데 좀처럼 잡지 못하고 있죠? 이게 무슨 일인가요? 보시면 시간차 공격을 이용한 굉장한 스킬을 사용했죠. 아직도 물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새로운 적이 나타났네요.
굉장히 무서운 공격을 합니다. 저기 보시면 신발이 생겼습니다. 욕심부리다 죽었죠? 어서 빠르게 다시 먹으러 가줍니다. 이젠 없죠? 다음 판으로 넘어가줍니다. 이번에는 저 후디 점퍼를 입은 친구들이 4명이나 몰려와 있죠? 위험하죠? 도망갑니다. 그런데 최강의 아이템, 사탕이 나타났습니다. 없어지기 전에 어서 먹어줍니다. 굉장한 화력을 자랑하죠? 엄청난 속도입니다. 사실 이 정도 속도라면 몹을 잡는 것보다 방울을 터뜨려서 점수를 벌어주는 것이 더 이득입니다. 깨어났죠? 그래도 이 엄청난 화력에는 당할 수가 없습니다. 좀 어려워 보이는 구조네요. 하지만 저에게는 최강의 무기가 있으니 전혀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먼저 잡아주고요. 오른쪽도 잡아... 아, 죽어버립니다. 사실 죽은 것보다 저 위에 먹지 못한 사탕이 더 맘에 걸립니다. 이제 게임이 끝났으니 제 이름을 새겨줍니다. 에러인가요? 8층까지 내려갔습니다. 아래는 매우 깊어서 더 이상 내려가면 위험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겜만자였습니다.